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이렇게 하루의 시작 아침 묵상을 하는데요. 사실 아침 묵상으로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하지만 여러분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또 이 시간을 통해서 일하실 거라 믿어요. 그래서 참 쉬운 일이 아닌데 이렇게 아침 묵상에 나오신 여러분들 진심 환영하고 또 이렇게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여자를 지으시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창세기 2장 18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예, 창세기에 보면 1장부터 우리가 계속해서 배우고 있는데 1장부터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는 뭐냐면 좋다란 단어예요. 좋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좋다라는 단어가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좋지 않다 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을 해요. 처음. 이 땅에, 여기. 그러니까 굉장히 특별한 사건이죠. 하나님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셨는데 다 좋았어요. 그런데 한 가지, 한 가지 좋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 왜 좋지 않았을까요? 특별히 이 좋다는 단어는 창조 목적에 부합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조 목적에 어긋나는 좋지 않은 일이 처음으로 있었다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았어요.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셨어요. 아담을 지으셨는데 아담을 지으시고 좋지 않게 느껴졌어요. 왜 좋지 않아요? 얼마나 놀라운 창조물이에요. 세상 모든 만물은 말씀을 지었는데 아담은 손으로 빚으셨잖아요. 흙으로. 그런데 아담을 빚고 안 좋았다는, 기분이 나빴다는 거예요. 왜 좋지 않았냐는 거예요. 그건 아담 문제가 아니에요. 아담은 너무나 아름답고 좋은 존재예요. 아담을 창조하는 건 만족하셨어요. 다만 무엇 때문에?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뭘 지었어요? 그를 위해서 돕는 배필, 여자를 지으셨죠. 그런데 여기서 돕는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 돕는다라는 표현은 하나님이 인간을 도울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 돕는다라는 표현을 자칫하면 우리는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낮고 높음의 문제. 오늘날 우리 사회는 끊임없이 경쟁하고 비교하잖아요. 그래서 낮은 자가 높은 자를 돕고 섬긴다 이런 개념들 갖고 있어요. 하지만 성경은 그런 개념이 없어요. 비교와 낮고 높음의 개념이 없어요. 마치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배웠잖아요. 하나님은 삼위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그랬잖아요. 삼위 하나님께서 성부가 계시고 성자가 계시고 성령이 계시잖아요. 이 성부, 성자, 성령, 이 세 하나님께서 각기 맡은 역할은 다르죠. 서로를 돕죠, 어떤 면에서. 하지만 서로가 동등하게 사랑하고 섬기고 사랑하고 섬기는 관계가 된 거죠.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그런 얘기를 배웠잖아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 지음받았다. 정말 그날에 하나님께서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삼위 하나님을 계시는 것처럼 인간도 정말 그렇게 함께 도울 수 있는, 서로를 섬길 수 있는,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여자를, 다르게 표현하면 공동체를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신 거예요. 특별히 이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이 여자를 지을 때 하신 일이 있어요. 재밌는 표현이 있는데 우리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네, 하나님께서 뭘 하셨냐면 아담을 창조하셨어요. 그런 다음에 아담을 에덴에 둔 다음에 아담에게 뭘 하라고 그랬어요? 이름을 지으라고 이야기했죠. 이때까지는 여자가 없었어요. 그렇다면 왜 이때까지는 없었냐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부터 아담을 지을 때 하와를 같이 지으면 되잖아요. 왜 좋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미흡하게 지으셨냐는 거예요. 왜 완성된 작품을 완성하지 않으셨냐는 거예요. 완성하지 않는 이유는 뭐예요? 아담에게 느끼게 하기 위해서요. 뭘 느끼게 하기 위해서요? 아, 나는 짝이 없구나. 나는 공동체가 없구나. 그걸 왜 느끼게 했어요? 그것들 필요함을, 공동체가 필요함을 느끼고 스스로가 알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많은 공동체를 주셨어요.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우리는 부모가 있죠. 그리고 또 우리는 가족이 있죠. 형제자매가 있죠. 그리고 우리는 또 결혼을 합니다. 이런 공동체들, 가정과 교회와 다양한 공동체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알길 원하세요. 뭘 알기 원하세요? 이 공동체의 소중함들을 알고 이 공동체를 가꾸어 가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나는 어떨까요? 나는 이 공동체의 소중함들을 느끼고 있을까요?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어느 집사님 한 분이 계셨어요. 이 집사님이 한 번은 이제 교회를 나왔다가 집에 돌아갔어요. 집에 돌아가는데 집에 돌아가서 이제 오후 내내 있다가 오전에 와서 예배드리고 오후 내내 집에 있다가 저녁 때쯤 돼서 생각난 게 있었어요. 아, 이제 장을 좀 보러 가야겠다 하고 해서 아파트 주차장에 내려갔죠. 장 보려고. 근데 차가 없는 거예요, 집에. 차가 왜 없지? 열쇠가 내가 있는데 누가 가져갔을 리가 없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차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생각이 났대요. 뭐냐면 교회에다 차를 놓고 온 거예요. 아침에 처음에 교회 갈 때 차를 가져갔어요. 근데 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나서 집에 올 때는 차를 가져간 걸 잊어버리고 지하철 타고 대중교통을 타고 온 거예요.
그래서 차를 잃어버린 걸 깨닫고 다시 차를 가지러 간 거죠. 가지러 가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대요. 야, 내가 이제 다 됐구나. 그렇잖아요. 우리가 내가 차 가져간 것도 잃어버릴 정도로 건망증도 생기고, 야, 그걸 어떻게 까맣게 잊고 있냐. 나도 이제 다 됐구나. 이제 쓸모가 다 됐구나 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저녁에 차를 가지러 갔는데 재밌는 건 주차장에 아무 차 한 대도 없더래요. 아무 데도 없는데 내가 서 있는 차가 있는데 그 차 옆에 차 한 대가 있더래요. 그러면서 그 생각이 들었대요. 야, 나와 똑같은 사람이 있네. 자기처럼 차 놓고 갔던 사람이 있다는 사실 때문에 위안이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참, 참 재밌는 얘기죠. 그런데 참 거기에 공동체의 본질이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세상을 살다 보면 실패하잖아요. 우리가 실패했을 때 세상은 뭐라고 얘기해요? 실패의 대안으로 뭐라고 이야기해요? 능력을 키우라고 그러죠. 네가 실패한 이유는 네가 능력이 부족하다. 네가 능력을 그러니까 더 키워라. 지혜를 키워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그래요? 대안에? 공동체라고 그래요. 공동체. 내가 힘들고 넘어지고 쓰러졌을 때 나와 함께 울어줄 수 있고 웃어줄 수 있고 함께 할 수 있는 공동체가 있다면 우리는 넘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만큼 공동체가 소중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 정말 이 공동체의 소중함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까? 정말 이 공동체의 소중함, 그날에 아담을 지을 때 그랬잖아요. 그냥 주시지 않았잖아요. 이걸 깨닫길 원하셨잖아요. 우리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정말 나는 얼마나 공동체의 소중함들에 대해서 알고 있는가? 내 옆에 있는 가족, 우리 같이 공동체에서 생활을 하는 사람들, 그리고 내 직장 동료들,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 나는 사람의 소중함들을 얼마나 깨닫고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사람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사람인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조금 사람의 소중함들을 깨닫고 이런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는 정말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공동체의 소중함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고, 정말 나는 얼마나 공동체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인지 돌아보고, 이 공동체를 갖고 갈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